5번. 자, 4차 방정식의 한 근이 2래. 한 근이 2일 때 나머지 세 근 중 두 허근의 합을 구하래. 자, 그러면 한 근이 2니까 여기다 2 다 대입하면 성립한다는 얘기죠. 그죠? 그럼 2를 대입해서 a 값을 우선 구해도 되고, 어쨌든 2가 하나의 근으로 확정이니까 그대로 조립제법 쓰셔도 괜찮을 거. 그죠? 어쨌든 a 값 구하고 갑시다. 자, 2 대입할게. 16. 2 대입하면 4, 8에 32. 2 대입하면 8a. 2 대입하면 그대로 전개하자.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0은 0이고. 자, 얘랑 얘랑 없어지면 마이너스 12a가 될 거고. 그죠? 그 다음에 나머지 거 계산할게. 48 마이너스 12니까 플러스 36은 0. A는 3이 되겠죠. 됐죠? 자, 이제 A가 3이니까 조립제법 그대로 쓸게. 이 식 한번 다시 적을까요? X의 4제곱 플러스 4x의 세제곱 마이너스 6x의 제곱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10은 0. 됐죠? 자, 조립제법 씁시다. 4차, 3차, 2차, 1차, 상수. 2 그대로 내려와. 곱해, 더해. 곱해, 더해. 곱해, 더해. 곱해, 더해. 0 나온 거죠. 자, 그러면 x-2, x의 세제곱 플러스 6x의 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5는 0. 이렇게 되겠죠? 그지? 자, 그 다음 요거 중에 나머지 세 근 중에 더 허근의 합이잖아. 그럼 여기서도 근이 하나 더 나온다는 얘기지. 그지? 걔가 뭐가 될지는 대입해서 0 되는 걸 찾아봐야 되겠지. 2는 이미 끝났으니까. 자, 뭐가 있을까? 1분의 5 중에서니까 1 마이너스 1은 안 되거든 지금. 그럼 5랑 마이너스 5 중에 하나일 것 같아. 5도 양수니까 마이너스 5를 대입해보면 얘 마이너스 125, 얘는 마이너스 5 대입하면은 25 곱하기 6이면 150, 얘는 마이너스 30 플러스 5. 이거 되네, 그치? 자, 선생님이 어떻게 찾았다고? 자, 최고차항 계수 1분의 상수항 1분의 5, 요 5의 양의 약수, 음의 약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1, 플러스 마이너스 5 중에 하나가 있을 확률이 크단 얘기야. 자, 그래서 마이너스 5로 한 거야. 자, 여기서 이어서 마이너스 5를 대입할게. 그대로 내려오고 곱해, 더해, 곱해, 더해, 곱해, 더해. 자, 그러면 x 마이너스 2, X 요거 했다는 얘기는 플러스 5. 그 다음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. 이렇게 되겠죠. 자, 나머지 세 근 중 두 허근의 합이니까 여기서 허근이 나오겠죠? 그럼 두 근의 합이니까 마이너스 a분의 b. 그러면 답은 마이너스 1이 되겠다. 그치?